먹어보고
건, 바로 건전판이에요.
방구동 없었어요.
뭘까? 나 때는 방팅이 있었어. 근데 진짜 우리 학교 교복 입고 일 번가 나가기가 너무 창피했어.
초록 색깔?
음.
초록 색깔이요?
초록색 체크.
아무도 안 입잖아요, 그거.
옛날에는 선망의 대상이었다고 하는데.
<laughs> 그 학교?
응, 그 학교지. 응, 안양고.
<laughs> 어.
안양은 안양고지.
바지와 그 체크무늬 마이와
맞아. 거기는 거기는 치마 안 입고 바지.
음.
무조건.
여자들도 바지 입었잖아.
음.
몇 개를 골랐는데 그 중에 제일 안 나온 걸 고른 거야, 일부러.
응, 응.
공부시키려고. 남자, 여자들을 최대한 못생기게 만들겠다.
안 예쁘게? 와우.
와, 그 리스트에 그게 들어가 있었다는 게 굉장히 그것조차 충격적이다.
심지어 지금은 그래도 그냥 흰 셔츠잖아.
의도하지 않았을까?
흰 셔츠인데 옛날에는 형광 주황색 폴라티.
음.
그 초록색 마이에 이 초, 주황색 폴라티였대, 처음에는.
이거 완전 보색 대비 아니야?
진짜 최악.
최악이다.
최악이다.
완전.
그거 거의 뭐 전교생을 약간 폭탄에. <laughs>
응.
진짜.
근데 예고 교복도 예뻐요, 예고.
예고.
거기는 애들이 이쁘니까 이쁜 거야.
그, 아, 아. <laughs> 역시 언니는 현명하다.
<laughs> 거기 무용과, 무용과 아이들 정말 얼마나 지하상가에서 이렇게 <laughs> 이렇게
음.
아, 맞네, 맞네.
쳐다보면서
그런 거구나.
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일 번가 이렇게 딱 다니다 보면 그 주변에 이제 안양여고가 있었잖아요.
여고.
음, 안양여고 교복이
음.
예뻐?
음.
저는 저는 이쁘다 생각했어요. 다른 사람들 뭐 응, 초록 색깔 나 그게 이뻤어요.
초록 색깔 그, 그게?
응.
음, 너무 별로던데, 그것도.
이상한 거예요 제가? 지금 바뀐 걸로 지금
괜찮아, 머니야, 넌 결혼했으니까. <laughs>
인덕원은 안 가?
인덕원은 학생이 놀 공간이 아니지 않아?
인더원 뭔가 학생이 노는 데라기보다는
거기 국빈관, 영빈관 뭐.
어,
<laughs>
나이가 있으신 분들.
역시 언니 잘한다. 영빈, 영빈관 들어봤니, 유미야?
<laughs>
얘들아 빨간 라이트 들어봤니?
그게 뭐예요?
<laughs> 극혐.
그게 뭐예요?
음.
그럼 윤미야, 너 문예관이 뭐, 뭔지 알아?
문예관? 알죠? 아트센터.
어?
아니요.
응.
너도 좀 나이를 먹었네.
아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바뀐 지 얼마 안 됐어요.
언제 바뀌었어?
그건 모르겠지만. <laughs> 아니야, 적어도 십 년은 안 됐어.
<laughs> 아 그래?
십 년은 안 됐어.
근데 거기를 아트센터라고 부르지 않고 문예회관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완전 옛날 사람이라는 거야.
꽤 있어요 진짜.
응, 꽤 있어요.
내가 지난번에 여기서 누가 나한테 물어봤지 뭐 거기 아트센터 뭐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아 문예회관이야? 이랬더니 너도 좀 먹었구나 이랬어. <laughs>
그러면 진짜 아트센터라는 말보다는 문예관이라는 단어가 탁,
문예관이, 응, 응.
입에서 탁! 응.
음, 착 붙어요.
일 학년 때인가? 아홉 살, 여덟, 아홉 살 때쯤 타이타닉을 거기서 해줬어.
응.
그 기억이 아직도 나. 내 생애 첫 영화였어.
빠밤, 빠밤, 따라라라라.
응.
근데 세상이 있었어요?
네?
<laughs> 여덟 살 때 세상이 있었어요?
언제예요, 그거?
거기서 영화 영화 봤었던 기억이 있어요. 어렸을 적에.
너도 거기서 영화를 봤어?
백한 백한 마리 달마시 그거 알죠? 그거 그거
음.
음.
거기서 거기서 봤어요.
음.
나 거기서 그거 했는데 피아노 연주회.
했다고?
아, 피아노를 쳤다고?
응, 응.
신동?
응. 피아노 다닐 때.
한때?
한때. <laughs>
우리 학원에서.
난 그만 먹겠어. 배불러.
왜? 이거 먹어, 이거 입가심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왜 이렇게 갑자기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그래요?
반성하겠습니다.
<laughs>
음식물 쓰레기라니요. <laughs> 편집은 준영 주사님이.
응.
감사합니다. 둘, 셋, 감사합니다.
파이팅!
칠게요. 하나, 둘, 셋.
아, 고맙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치워야지. 다 드신 거죠?
넹.
이거, 음, 이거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해야 돼?